PDS 다이어리 자체가 열심히 사는 것 플러스 영리하게 사는 것을 도와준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열심히 치열하게 산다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삶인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는지 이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넥스트를 어떻게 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선물이다. 선물이라는 것 자체가 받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해할지 상상을 하면서 그 선물을 준비하게 되는데, 저는 이 다이어리 자체가 제 5년 뒤, 10년 뒤에 어떻게 성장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 생각하면서 PDS 다이어리 쓰고 있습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laughs> 진짜 너무 좋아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UX 기획자로 일하고 있는 이자은입니다. 이전에는 연극 전공으로 무대 디자인을 했었고요. 이후에 호주로 넘어가서 인테리어 디자인도 해보고 건설회사에서 데이터 엔지니어 일을 하다가 이제 이번에 이직을 하게 되면서 제가 원하던 회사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상상스퀘어 영상을 보면서 데일리 리포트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 데일리 리포트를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그 전부터 계속 다른 다이어리를 쓰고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이어리를 쓰다가도 계속 그 다이어리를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PDS 다이어리가 나오고 이게 데일리 리포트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생각이 들어서 한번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구매하였습니다. 단톡방을 들어가지 않았다면 끝까지 못 썼을 것 같아요. 저가 PDS 다이어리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쓴 다이어리거든요. 근데 그 단톡방에서 실제로 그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고 꾸준히 하는지 엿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런 내가 무언가를 오늘 하루도 완벽하지 못했을지라도 인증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가 제일 좋은 단톡방의 장점은 이게 자기 개발뿐만이 아니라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구한테 얘기하지 못하는 것들을 고민들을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사실 6월 달에 아버지가 위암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듣고 뭔가 저 자체가 이런 힘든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지 못하다 보니 제일 생각났던 사람도 아니고 그 무언가의 대상이 그냥 그 자기계발 톡방이었어요. 뭔가 내 인생에서 힘든 일이 있거나 고민이 있으면 그 톡방에 있던 사람들이 정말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위로나 지혜를 같이 공유를 해주는데 저는 그거를 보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지만 위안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단톡방에서 하루를 얼마만큼 열심히 살았는지 공유하는 것을 넘어서 진짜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laughs> 하루 일과를 정리하기 전에 무조건 전주 일요일에 그 위클리 목표를 싹 써버려요. 그래서 그 하루 목표, 하루 플래닝 할 때도 그걸 집중해서 쓰고, 그래서 제가 pds 다이어리를 쓸 때 그것을 중점으로 두고 제일 pds 다이어리에서 제일 힘을 본 거는 아침마다 일기를 쓰고, 그리고 일기를 쓰면서 계속 배우는 것 같아요. 저에 대해서. 그래서 저의 감정도 배우고 제가 왜 기분 나빴고 내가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을까에 대한 것도 정리를 하면서 아침 일기를 쓰면서 뭔가 새로운 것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감정이 훌훌 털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동안 아침 일기를 쓰고 나서 아예 플랜을 다 쓰고, 이제 저는 시간을 소비하고 나서 당연하게도 제가 뭘 했는지 까먹기 때문에 그냥 어떤 걸 하고 나서 바로 기입을 해요. 기입을 하고 이제 그 다음 집으로 돌아와서 4가지 꼭지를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천, 칭찬, 감사, 반성 이렇게 네 꼭지도 했었고, 그전에는 내가 어떤 걸 배웠는지까지도 썼었는데 그거는 이제 모닝 일기를 쓰다 보니까 다 저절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4가지를 쓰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그 다음 날로 이어나가는데 자극을 주는 건 저는 실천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감사나 반성 이런 부분은 어떻게 어떻게 짜낼 때도 많거든요. 근데 실천을 처음에 쓰면서 내가 오늘 하루 뭐라도 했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그럼 나 내일도 무언가를 할 수 있겠구나, 꾸준히 해보자 라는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꼭지인 것 같아가지고 그 해고할 때 실천을 뭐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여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수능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3번을 봤었거든요. 근데 3번 다 이게 다 나름대로 가족들 중에 뭔가 기대가 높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 하나가 저였기 때문에 뭔가 제 꿈은 아니지만 뭔가 의대를 가야 될 것 같은 남이 만들어준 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꿈을 쫓게 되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를 끝나고 재수하는 시절에 학원을 가는데 그냥 진짜 밥 먹는데도 영어 리스닝을 한다거나 영어 단어를 외우고 학원 통학하는 버스까지 갈 때도 이제 단어장을 보고 간다든지 그냥 이동 시간이라든지 화장실 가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전부 다 제가 수능에 필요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면 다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쉬는 시간에도 쉬었어야 했는데 그때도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냥 자거나 그냥 누군가와의 대화가 아닌 이상은 계속 공부에 올인했던 것 같아요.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제가 하루에 한 15시간 이상 앉아서 공부를 하면서 그것도 이제 10대 때 그런 노력을 하면서 그런 끈기, 인내심이 지금 이제 30대 초반인데 지금까지 그 힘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pds 다이어리를 쓰고 돌아보면 제가 그게 정말로 열심히 했는지가 의심이 되는 거예요. 정말 그 수능에 적합한 방식이 있었을 텐데 저는 너무 학구적으로 노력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pds 다이어리를 쓰면서도 진짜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 열심히를 하는 과정에서 진짜 제대로 된 혹은 그 방식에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지금 뒤늦게 후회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저 다이어리를 이제 쓰면서 나한테 맞는 형식으로 바꾸자라고 시작을 했다가 이후에는 그동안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이 다이어리를 쓰고 이제 시간을 제가 어떻게 소비했는지를 패턴을 확인하면서 제가 열심히는 살았지만 뭔가 영리하게는 살지 못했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본질적으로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제 시간을 어떻게 운용해야 될까라고 계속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게 가지는 것이 제 목표였어요. 다른 친구들은 이제 원하는 높은 학교들, 의대, 한의대, 스카이 다 갔는데 저 혼자 원하지 않는 점수를 받고 이제 그 이상 수능을 보면 안 되겠다. 그냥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겠고 하필 그 당시에 동생이 저랑 같은 학번으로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영화 전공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영화 재밌겠다. 그때 단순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연극 전공으로 이제 아무 지식 없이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대학교에서도 저는 막연하게 연극이나 영화 전공을 하면 그냥 재밌게 노는 상상을 했었는데 엄청나게 치열하게 학교 생활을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9시부터 6시까지 수업이 있으면 이제 6시 이후에 1시간 동안 이제 식사 시간을 가지고 7시부터 새벽까지 공연 연습을 하고 이제 공연 연습을 하고 내려오면 다른 카페들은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운영하는 카페에 가서 이제 다른 수업 과제를 하고 그러면 해가 떠 있고 그러면 잠시 이제 카페에서 잤다가 다시 수업을 들어가고 정말 열심히 살았고 그리고 공연도 이제 제 공연이기도 하고 누군가가 제 공연을 보러 오기 때문에 이걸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잘 전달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때도 이제 주말도 없고 심지어 방학에도 공연을 하고 추석이나 설날 같은 공휴일에도 이제 야 너희 우리 연습해야 된다. 이거 우리 잘해서 남들한테 우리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보여주자 할 정도로 그 연극에서 연극 활동을 했던 것도 수능 준비를 했던 것처럼 뭔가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게 있었습니다. 방학도 쉬지 않고 계속 공연을 수십 개를 돌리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지칠 수밖에 없고 이제 휴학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휴학을 하면서도 노는 게 아니라 뭔가 커리어적으로 뭔가를 해내야겠다는 알 수 없는 또 압박감이 있더라고요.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떠났어요. 근데 그 호주 워킹홀리데이도 막연하게 간 게 아니라 나도 만약에 학교에서 해왔던 무대 디자인 쪽 일을 만약에 호주에서 낯선 곳에서 내 역량을 펼칠 수 있으면 이걸로 만약에 먹고 살 수 있으면 정말 대단한 도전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호주로 떠났어요. 맨 처음에는 막 농장에서도 일을 하고 하다가 이제 시드니로 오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은 한국에서 카페 일이나 식당 일을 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나는 학교에서 했던 거 만약에 학교에서 했던 거 혹은 내가 커리어로 도움이 될 것 같은 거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그냥 무작위로 건축회사에다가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에다가 이제 다 이력서를 넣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무대 디자인이 공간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 전에 워킹 홀리데이 떠나기 전에 무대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싹 만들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면서 한 회사에 이제 한번 일주일 동안 인턴으로 해보고 만약에 괜찮다 싶으면 한번 다녀보는 게 어떠겠니? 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호주에 있는 인테리어 회사에 다니게 되었어요. 근데 또 큰 어려움에 이제 부딪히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에서 쓰던 프로그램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이제 유튜브로 <laughs> 맨날 맨날 유튜브 보면서 계속 공부를 하고 회사에서도 공부한 거 막 써먹어 가면서 보여드리고 하면서 이제 계속 같이 일하게 되었습니다. 수능 3번 중 다 영어 때문에 좌절을 했거든요. 영어 듣기 때문에. 그래서 그 호주에 살면서도 다른 밋업이라는 앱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가서 사람들하고 실제로 부딪혀서 얘기를 해보고 끊임없이 그 영어에 노출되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 호주에서도 룸메랑 같이 살았는데 자은 너 잠꼬대로 영어로 하더라? 이 정도로 할 정도로 꾸준하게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 근데 실질적으로 영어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그냥 언어라는 게 의사소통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생각이나 감정을 전달하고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수준까지 <laughs> 네, 공부를 했었습니다. 꾸준히 한 1시간? 2시간 정도만 공부했었고 근데 지금도 그게 습관으로 남아서 지금도 계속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저 완전 <laughs> 루틴쟁이거든요. 엄청난 ritual 루틴이 하루 루틴이 한 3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그거 관리하는 어플도 사용하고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핵심으로 생각하는 게, 일어나서 무조건 아침 일기 쓰기. 내가 만약에 늦잠을 자더라도 써야 된다. 늦잠을 자면 제가 세워놓은 계획들 다 못 지키잖아요. 그러면 하기 싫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하루가 또 망해버려요. 근데 일기를 쓰려고 책상에 앉는 순간 늦잠을 자도 이후에 계획했던 게 늦었지만 하게 되는 원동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기를 무조건 쓰는 게 핵심 원이고, 이제 출근할 때는 무조건 무조건 책 읽기. 그리고 이동할 때는 동기부여 강연이라든지 영어 강연 듣기, 그리고 자기 전에 무조건 회고 쓰기. 이 세 가지가 저의 핵심 루틴입니다. 회고도 제 일상을 정리하는 거지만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커뮤니티에 올려서 강제성을 부여해야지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회고라는 게 퇴근하고 나서 이제 집에 돌아오면 너무 지쳐서 공부하기도 싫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그냥 아예 퇴근하고 나서 도서관을 가거든요. 도서관에서 이제 회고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환경을 바꾸는 것 자체도 이제 계속 그 루틴 중에, 회고 루틴 중에 하나를 넣기도 했어요. 내가 지금 이직을 했지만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고 저는 계속 공부하고 싶고 계속 발전하고 싶어서 그 다음 넥스트를 위한 환경을 계속 재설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것도 아침 일기를 쓰면서 나오게 된 결과였거든요. 아침 일기를 쓰면서 새로운 다짐이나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출퇴근 중에 계속 책 읽고 경제신문 읽고 영어 듣기 하고 돌아와서 다시 한번 하루 되돌아보고, 이게 핵심 루틴입니다. pds 다이어리 자체가 열심히 사는 것 플러스 영리하게 사는 것을 도와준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열심히 치열하게 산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가치 있는 삶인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는지 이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넥스트를 어떻게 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립니다. <laughs> 진짜 너무 좋아서. <laughs> 선물이다. 선물이라는 것 자체가 누군가한테 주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생각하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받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해할지 상상을 하면서 그 선물을 준비하게 되는데, 저는 이 다이어리 자체가 제 5년 뒤, 10년 뒤에 어떻게 성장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 생각하면서 pds 다이어리 쓰고 있습니다.